내용에 앞서 먼저 앱 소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캐나다 주식을 하시는 분들은 앱 중에 My Stock Portfolio라는 앱이 있는데 실시간으로 주가를 표시해줍니다. 포트폴리오 앱답게 포트 짜기도 좋지만 다른 앱들은 캐나다장을 십오 분 늦게 표시해주는 거에 비해 무료로 실시간으로 표시해주는 게 장점입니다. 미국 주가도 체감상 위블보다 빠르게 업데이트되는 느낌입니다. 위블이 캐나다 서비스를 종료하면서 상세 스탯을 보기가 어려워졌는데 MooMoo라는 앱을 사용하면 캐나다 주식들도 상세 스탯을 참고할 수 있습니다. 주식 처음 하는 사람들에게 늘 하는 이야기가 주식 잘 모르면 다른 거 사지 말고 그냥 에스피와이, 큐큐큐 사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 올해는 S&P 오백이나 나스닥 기술주들의 해였습니다. 올해 시작과 함께 전문가들의 전망이 좋지 못했지만 S&P 오백은 놀라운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나스닥 백 지수가 올해 오십 퍼센트 넘게 오르면서 세기말이었던 천구백구십구 년 이후 가장 많이 올랐는데 Magnificent Seven으로 불리는 일곱 개의 대형 업체가 다 헤쳐먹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천구백팔십 년 이후 S&P 오백 종목 중에 칠십이 퍼센트가 지수 수익률을 밑돌았다고 할 정도로 가장 높은 수치인데 소수의 종목이 지수를 캐리했습니다. 세기말 닷컴 버블 시절에도 칠십 퍼센트를 넘지 않았다고 하니 엄청납니다. 사실 당시 아이티 버블과 비교하면서 버블이 터질 거라는 분들도 계십니다. 실체가 없고 꿈을 먹었던 예전과 달리 현재 대형 기술주들은 실적도 좋은 편이고 에이아이 열풍은 내년에도 쉽게 가라앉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유동성이 극에 달했던 이천이십일 년 말에 전고점을 넘어가면서 내년에도 올해와 같은 수익률을 기대하는 건 현실적으로 힘들어 보입니다. 경기 침체가 없는 소프트 랜딩 같은 호재도 나올 수 있으나 이미 주가가 실제 예상보다 더 많은 무려 여섯 번의 금리 인하가 일어날 거라는 걸 선반영한 게 아니냐는 소리가 나올 정도라서 실제 금리 인하가 어느 정도 호재가 될지도 알 수가 없습니다. 참고로 Magnificent 칠의 주가 수익률 피이는 대략 사십육 정도이기 때문에 얼마나 지속될지도 지켜볼 만합니다. 이렇다 보니 S&P 오백 내년도 upside가 현재보다 겨우 이 퍼센트 정도라고 말하는 전문가들도 있습니다. 중형주들은 보통 시총이 이 밀리언 달러에서 십 밀리언 달러 사이에 있는 주식들을 말하는데 어떤 분들은 대형주에서 러셀 이천 주들로 흐름이 옮겨가지 않을까 많이들 기대하십니다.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 이미 몇 달 전부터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막 산 느낌은 없습니다. 그럼 올해 가장 좋지 못했던 섹터가 내년에 반등할 수 있을지도 살펴보겠습니다. 올해 가장 좋지 못한 섹터는 부동산이고 특히 캐나다 부동산 리츠 주식들이 펀더멘틀에 비해 굉장히 많이 까였습니다. 흡사 코로나 터진 직후 석유 섹터를 보는 것처럼 나락을 갔습니다. 물론 코로나 바닥 이후에 석유 섹터가 반등한 것처럼 부동산 섹터가 반등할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내년에 금리 인하 기대감이 있고 특히 미국과 달리 경제가 좋지 못한 캐나다 경우 미국보다 빨리 금리 인하를 할 가능성이 큽니다. 현재 미국의 삼십 년 몰기지 이자율은 여전히 높기는 하지만 구 주 연속으로 하락 중입니다. 저는 에이피, 디, 티엔티, 엔더블유에이치, 에이엑스 등의 포지션이 있습니다. 최근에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주가가 오르면서 배당은 대충 구 퍼센트 정도로 조금 낮아졌습니다. 티엔티가 는 경우 육 개월간 배당이 정지되었고 내년 오월에 기존 배당률에 해당하는 십칠 퍼센트 정도의 금액을 배당으로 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배당을 정지하기 전에도 배당률이 에이에프에프오의 칠십 퍼센트 정도 수준이라 부담스러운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저번 시간에 억만장자 씨이오가 팔 달러대 위에서는 아직 시장에서 직접 매수하지 않고 있다고 했는데 어제 구 달러대 중반에서 구매했습니다. 아마도 십이월 이십칠일이 tax loss selling 마지막 날이었고 그날 대량 매도가 나오면서 다음날 조금 구매한 것 같습니다. 리츠 주식의 생명은 배당이고 티엔티는 현재 배당이 없다 보니 십 달러 위에서는 매도가 강하게 나오는데 구 달러대 밑에서는 매우 싸게 느껴집니다. 앞으로 배당 발표까지 오 개월 정도 남았기 때문에 굉장한 롤러코스터가 예상됩니다. 에이엑스는 내년에 부채 만기일이 있기 때문에 현재 자산을 많이 파는 중입니다. 그런 여파로 주가가 조금 눌려있는 것 같고 에이피는 이미 내년 배당 계획을 발표했고 병원 전문 리츠인 엔더블유에이치는 최근에 배당을 오십 퍼센트 커트했기 때문에 현재 배당이 위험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D도 리스크 리턴이 커 보이는데 가진 토론토 다운타운 자산이 재평가를 받으면서 특별히 위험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들 주식들이 현재 특별한 위험이 보이지 않고 금리 인하 기대감도 있고 기준금리는 아직 내리지 않았지만 국채와 모기지 금리가 굉장히 많이 내려왔다는 호재가 있기 때문에 리스크 리턴으로 보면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하지만 경기 침체가 리츠 주식에게는 가장 무서운 적이기 때문에 조심해야겠습니다. 부동산 주식 다음으로 올해 좋지 못했던 섹터는 신재생 에너지와 중국 주식 섹터입니다. 특히 실적이 없고 꿈만 찾는 기업보다는 태양광처럼 실적이 받쳐주는데도 꼬라박은 주식들을 살펴볼 만합니다. 중국 관련 주식 섹터도 올해 참 좋지 못했습니다. 미국과 중국의 대표 지수를 비교해보시면 올해 시작은 비슷했지만 마무리는 차이가 극명합니다. 중국 정부에서 경기 부양을 위해 나름 노력을 한다고는 하는데 아직 수치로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너무 많이 쳐맞아서 그런지 투레이 투리리리지만 요 며칠 중국 주식들의 움직임이 나쁘지 않습니다. 태양광 업체들도 기본적으로 중국 회사들이 많다 보니 중국과 떼려야 뗄 수가 없습니다. 중국 정부의 경기 부양 노력이 호재이기는 하지만 대만을 둘러싼 중국과 미국의 무역 텐션이 다시 스멀스멀 올라오는 중이라 내년에 얼마나 반등할지도 지켜봐야겠습니다. 제이케이에스는 배당도 나름 많이 주고 이엠피에이치나 디큐 같은 일 티어 업체들의 주가는 매력적이기는 합니다. 내년 이 분기에 만약 미국 금리가 낮아지면 중국 경제에 도움이 되겠지만 사실 중국 묻은 주식은 손이 안 가기는 합니다. 올 초에도 코로나 봉쇄에서 벗어난다는 기대감으로 외국 자본들이 많이 진출했으나 팔월에 컨트리가든의 디폴트 위기 때부터 많이 빠졌습니다. 중국은 외국 투자금을 다시 끌어들이기 위해 정책 변화를 꾀하고 있지만 양치기 소년에게 여러 번 당한 외국 자본이 쉽게 들어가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그 다음으로 좋지 못한 섹터는 석유 섹터입니다. 중소형 회사들의 수익률이 처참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피부로 느끼는 거에 비해 나쁘지 않았습니다. 내년에 다양한 호재와 악재가 많기 때문에 어떻게 흘러갈지는 알 수 없습니다.
특히 미대선이 있어서 더 예측이 힘듭니다. 올해처럼 안전적인 배당을 바탕으로 규모의 경제가 가능한 회사들 위주로 잘 나갈 것 같고 변동성이 워낙 큰 섹터인 만큼 토크가 큰 중소형주들은 장기 투자보다는 사팔로 접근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아이에이는 주간 리포트에서 항상 수요 문제를 지적하고 두 달 뒤에 나오는 월간 리포트에서는 미국 석유 수요가 높아졌다고 수정합니다. 시월 월간 원유 수요는 작년 같은 기간보다 삼 점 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주간 보고서에서는 미국 생산량이 하루 십삼 점 이사 밀리언 배럴이라면서 생산량 증가를 강조했지만 월 보고서에서는 주간 보고서보다 하루 삼십칠만 배럴 적은 하루 십이 점 팔칠 밀리언 배럴로 수정했습니다. 결국 두 달 뒤에 수정해도 이미 뉴스 타이틀은 다 뽑은 셈입니다. 아이이에이에서는 이천십구 년에 전세계 휘발유 수요가 피크를 찍었다는 예상과 달리 올해 휘발유 수요가 신고점을 찍었다고 발표했습니다. 러시아와 사우디가 원하는 최소 가격은 브렌트 유가로 팔십 달러에서 팔십오 달러인 것 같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는 내년에 석유 섹터가 가장 수익률이 좋을 거라고 예상했는데 뭐 비오에이 반대로 하면 성공한다는 말이 많아서 그냥 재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제 유튜브에서 다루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 개인적으로 가장 기대가 큰 섹터는 배당주들입니다. 섹터라고 표현하기는 어렵지만 시장의 예측대로 금리 인하가 있다면 현재 안전하면서도 이자율이 오 퍼센트 넘는 금융 자산들에 있던 자본이 배당주들로 이탈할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됩니다. 물론 빠르게 장기로 엮어놓은 상품은 최소 내년 한 해 그리고 앞으로 몇 년간 높은 이자가 보장된 상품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금융시장에 있던 자본이 배당주로 들어온다면 그나마 안전한 자산 쪽으로 몰릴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안전한 금융시장에서 높은 이자를 주다 보니 올해는 배당 이티에프의 유입자금이 메말랐습니다. 배당이 크면서 주가도 안전해지려면 아마도 대형주 위주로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배당하면 석유 midstream이나 upstream이 유명하고 은행주들, 부동산 리츠주들 그리고 통신주들이 대표적입니다. 하지만 잘 찾아보면 다양한 업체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저번에 에이티앤티와 버라이즌이 배당에 비해 저평가가 아니냐고 논란이 됐던 것처럼 요즘 넷상에 비슷하게 갑론을박이 많은 에스비에스더블유 같은 광산업체도 배당을 많이 주는 섹터입니다. 코로나 끝나고 박살나고 있는 바이오 쪽의 화이자 같은 제약회사들도 많은 배당을 줍니다. 군납품 불량 문제로 주가 타격이 컸다고 많이 회복한 쓰리엠 같은 회사의 배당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뜬금없이 배당을 많이 주는 곳도 은근히 있기 때문에 본인이 대형 배당주 중에 안전해 보이는 곳을 직접 조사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 외에 코인, 금 그리고 일본 엔화 등의 외환 같은 여러 가지 다른 섹터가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찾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작년 이맘때를 돌아보면 경제학자 중 반 이상은 올해 미국 경기 침체가 올 거라고 예상했습니다. 항상 육 개월 뒤에 온다고 하던 게 모두가 예상하는 침체는 오지 않는다는 말처럼 아직도 안 왔습니다. 올 초에 경기 침체 예상처럼 가려면 증시가 지금에서 약 삼십 퍼센트는 떨어져야 맞았을 겁니다. 올해는 반대로 반 이상의 전문가들이 내년에 소프트 랜딩을 예상했습니다. 뭔가 그런 이유로 내년이 조금 찜찜하네요.
오케이, 거기까지.